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체크해볼 종목은요, 바로 이 F&F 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 오늘 이렇게 양봉이 크게 한번 나와줬는데요. 앞으로 여기서 그냥 멈출 것이 아니라 이 24,000원 저항선 위로 앞으로 안착을 하면서 이 쭉쭉쭉쭉쭉 상승할 날이 머지 않았기 때문에 최근 이 수익 구간 놓치신 분들은요, 오늘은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 많은 정보와 그리고 F&F홀딩스 2차 슈팅에 대한 가격 전략까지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본격적으로 이 F&F홀딩스 종목 분석하기에 앞서서 저번 주에 저에게 위에 번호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이 F&F홀딩스에 대한 가격 전략과 투자 포인트 얻어 가셨을 겁니다. 네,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에 대한 이 투자 포인트도 당연히 드리지만 이 서비스 종목도 항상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번에 못 받아가신 분들은 오늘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11월 15일 매수가 21,500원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후로 조금씩 조정이 나오면서 한 10% 가까이 빠지더니 오늘 갑자기 이렇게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21,500원 제시드렸고요. 목표가 24,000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매수가 21,500원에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은 목표가 24,000원까지 약 15%가량 수익을 보셨을 거고요. 네, 손절가는 19,000원 이하 제시를 드렸지만 다행히도 터치하지 않고 조금 빠지다가 올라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 보시면은 손절가 제시를 드렸지만 워낙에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손절보다는 이 분할 관점으로 조금 말씀드렸고요. 이 정확한 투자 포인트가 지금 들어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F&F 홀딩스는요, 기존에 이 F&F라는 의류 OEM 기업의 이제 지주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F&F 모멘텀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래서 매년 이 매출액 영업이익이 단 1년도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중장기적으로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년 역대 최대 실적을 갱신할 만큼 코로나 팬데믹에도 불구하고 별로 그렇게 영향을 받은 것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국 매출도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세르지오 타키니라는 최근에 그 테니스 의류 브랜드까지 인수를 하면서 이 전반적인 사업에 대한 이 파이를 키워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 재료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고요. 네, 앞으로 이 종목 한 번 상승이 나오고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두 번, 세 번 갈 수밖에 없는 강력한 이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못 받아가신 분들은요, 꼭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든 주식은 이 조정을 잘 노리셔야 돼요. 네, 아무리 좋은 종목도 고가에서 사면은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이때 만약에 상한가 이후로 상한가 따라잡기 계속해서 추격 매수했다라고 한다면은 오늘 이렇게 24,000원까지 왔어도 잘해야 본전이었었죠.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 굉장히 저가에 잡는 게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양봉이 나와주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한번 더 나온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조정이 깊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놓치신 분들 이 2차 저가 매수에 대한 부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구독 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이 F&F홀딩스 2차 슈팅에 대한 정확한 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이 F&F홀딩스에 대해서 영상에서 제가 다 설명드릴 거지만 이 미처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하는 이 민감한 기업 자료들 제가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기업 리포트 필요하신 분들도 주저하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FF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종목 선정, 그리고 종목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종목 선정을 할 때 당연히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 그리고 그 확률이 높은 종목을 고르셔야 되는 거고요. 그 확률에 대한 어떠한 근거 자료들, 당연히 기업 분석, 이런 기업 리포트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아무리 좋은 종목도 이런 고점에서 사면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 전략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매수를 잘한다고 하더라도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면 수익이 나도 절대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없기 때문에 이 종목 선정, 그리고 기업에 대한 분석, 가격 전략 꼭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네, 이 자료나 가격 전략이나 어쩔 수 없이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밖에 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어려운 거 아니시죠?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격 전략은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 리포트에 대한 부분들 FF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최근에 이 정보만 빼가시고 네, 구독, 좋아요도 안 눌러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드릴 수밖에 없겠죠. 네, 밤이든 낮이든 새벽이든 언제든 상관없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냥 영상 보시는 대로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뭐 바로 답변은 못 드릴지라도 확인 즉시 선착순에 해당되시면 바로 이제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F&F홀딩스 왜 올라가고 있는지 바로 여러분들 MLB 아실 거예요. 네, 미국의 이제 프로야구 리그인 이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에 대한 저작권을 따와서 우리가 이 MLB 코리아 공식 서비스를 하고 있죠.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다 알고 계실 건데 이게 지금 중국에서 거의 난리가 났습니다. 중국 최근에 경제 안 좋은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경제 성장률 GDP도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 MLB만큼은 중국에서 매년 매출액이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지금 뭐 인도라든지 동남아 쪽으로 판로를 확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당연히 뭐 기업이 장사가 잘 되면은 이 확장이란 걸 하겠죠. 이에 따라서 전체적인 어떤 기업에 대한 볼륨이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도 실적이 좋지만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해외 매출이 무려 1조 2천억 원 정도 전망이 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이 주가는 실적에 비례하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분들이 간혹 계세요. 실적 좋다고 주가가 다 올라가냐? 물론 100%는 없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실적 좋다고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카카오, 삼성전자, 중장기적으로 올랐던 종목들은 대부분 실적이 엄청나게 좋았다라는 거고요. 그게 매년 성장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좀 눈에 띄었었죠. 이 F&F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2021년에 연간 매출액이 1조였는데 올해는 무려 2조 가까이가 예상이 되고요. 내년은 2조 원대 중반, 그리고 24년도에는 무려 3조에 가까운 이 엄청난 매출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영업이익 역시도 우리가 2, 3년 뒤만 봐도 거의 2배 이상, 많으면은 3배 가까이도 증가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게 재상장한 거라서 실적이 정확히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2017년부터 2020년까지 봤을 때도 계속해서 매출액 영업이익이 매년 성장했던 기업입니다. 이런 추세를 계속해서 지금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 의류기업이 사실상 경기 민감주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 경제 성장이 둔화되는 시기에는 당연히 같이 이제 부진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식음료품도 그렇고 이 의류기업들, 그리고 신발기업들, 화장품도 마찬가지로 이런 필수 소비재 기업들은 경기가 안 좋으면 같이 따라갈 수밖에 없는데 이 와중에도 이 F&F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 이거 자체만으로도 테마고요. 그리고 중장기적 모멘텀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그런데 F&F홀딩스를 제가 본주가 아니라 이 지주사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바로 이 변동폭을 좋아하시는 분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 F&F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중형주에 속해요. 그래서 시가총액이 한 7, 8천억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F&F 본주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에 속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시가총액이 한 5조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질적인 사업을 하고 있는 건 이 F&F지만 주식의 특성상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무거우면 이 올라가는 속도가 상당히 더딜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변동폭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F&F 홀딩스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결국 이 홀딩스 자체가 이렇게 상한가를 갔던 이유는 이 F&F에 대한 본주에 대한 모멘텀 때문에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F&F에 대한 정확한 기업 분석과 향후 전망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중국 경제 성장률이 둔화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무려 그동안 이 중국에 진출해 있던 국내 기업 중에 가장 많은 매출액을 올렸던 게 바로 아모레퍼시픽, 그리고 LG생활건강 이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우리나라 화장품이 한때 굉장히 붐을 불었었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매출액이 한 9천억 정도였었는데 이게 지금 역대 최대치였습니다. 그런데 이 F&F가 이번에 이걸 돌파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이 도시 봉쇄를 지속적으로 하는 바람에 이 소비 심리가 굉장히 위축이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라면 내년 3월에서 4월부터는 중국도 이 도시 봉쇄를 앞으로 해제를 할 것으로 보이죠. 이렇게 되면은 그동안 이 억눌려 있던 소비 심리가 폭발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기저효과까지 좀 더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이 중장기적 모멘텀이 또 형성이 됐는데요. 이 세르지오 타키니를 인수를 했다라는 것은 사실 이번 여름 때부터 나온 오래된 이슈이지만 이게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미칠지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이 세르지오 타키니 바로 이 테니스 의류 브랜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최근에 이 테니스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이 MZ세대, 젊은 세대들이 이 골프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늘고 있는데 사실 이 골프 같은 경우에는 부대 비용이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40, 50대, 50, 60대보다는 이 소비 여력이 충분하지 않은 이 젊은 세대들에게는 굉장히 좀 부담일 수 있겠죠. 이에 따라서 지금 2순위로 달려가고 있는 게 어디냐, 바로 이제 테니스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테니스 시장의 규모가 계속해서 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테니스 시장 규모가 커지는 만큼 당연히 용품이나 의류들도 필요하겠죠. 이에 따라서 테니스 용품의 경우에도 이 전체 매출이 전년 대비 250% 거의 5배 가까이 이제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에 따라서 이 세르지오 타키니라는 테니스 의류 브랜드를 인수한 이 F&F 경우에는 향후 이 커지고 있는 테니스 시장에 대한 어떤 수요까지도 노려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기업의 전체적인 valuation을 높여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국한될 것이 아니라 지금보다 더욱더 좋은 실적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지금 이렇게 한 번 가고 끝날 종목이 절대로 아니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1년 동안 이렇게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것은 그만큼 시장에 주목을 많이 받고 있다라는 거고요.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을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 말씀을 드렸었죠. 주가가 한번 오르고 2차, 3차, 4차까지 가기 위해서는 결국에 이번에 이 이슈와 재료들이 지속이 될 수 있는 것들이냐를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충분히 기업에 대한 성장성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셨을 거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종목 선정은 1번은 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가격 전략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앞으로 나는 F&F홀딩스로 이번 하반기만큼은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는 엄청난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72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네, 저번처럼 이런 양식으로 2차 가격에 대한 부분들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서비스 종목까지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놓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기업 리포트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매수를 하시고서 항상 이 불안한 마음이 있으시다면 이 기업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불안하지 않기 위해서는 정확한 남들이 모르는 이 정보들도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 자료를 드리는 거고요. 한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이제 문의를 한번 주셨어요. 영상에서 언급드리는 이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좀 더 깊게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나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작을 했으니까요. 기업에 대한 더욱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네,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FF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영상 보시는 대로 네, 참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네, 더욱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